삼성전자 주주분들 반갑습니다. 주파수입니다. 현재 시월 십오일 수요일 오전 여덟 시 사십구 분 지나고 있는데 지금 엔엑스티부터 강력한 상승으로 장이 시작되었는데요. 자, 오늘 새벽 한 시 이십 분에 진행된 이 파월의 연설에서 양적 긴축 큐티의 중단을 몇 달 내로 하겠다라는 발언이 나오며 이게 지금 시장에 반영이 되고 있는 겁니다. 자, 양적 긴축, 즉 큐티가 뭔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양적 긴축은 중앙은행이 경제에 풀어놓은 이 돈을 걷어들이는 작업입니다. 한마디로 빌려준 돈을 은행에게 돌려달라고 재촉을 하는 거죠. 자, 그런데 이게 중단이 된다? 기존에 거두던 걸 멈춘다는 거고, 이는 돈이 이 시장에 좀 더 머물게 둔다는 거예요. 자, 돈이 늘어나면 우리 주식시장은 어떻게 된다? 더 상승해 줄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. 자, 또한 이번 연설에서 노동시장의 둔화를 또 한 번 언급했는데 이는 지난달 진행된 이십오 비피 금리 인하에 이어서 추가적인 금리 인하가 이루어질 거라는 걸 암시하는 거예요. 자, 지금 이 큐티 중단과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시너지를 만들어주면서 이 상승 만들어주고 있다는 겁니다. 자, 하지만 오늘 뉴욕 증시에 우리가 살펴보면 다우존스는 영 점 사사 퍼센트 상승을 했지만 이 나스닥과 에스앤피는 각각 영 점 칠육 퍼센트, 영 점 일육 퍼센트로 둘 다 하락을 만들어줬단 말이에요. 자, 왜냐면 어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중국의 미국산 대두 수입 중단을 비판하면서 우리도 이 중국산 식용유 수입을 중단하겠다 이렇게 강경하게 대응을 했기 때문에 이러한 하락이 만들어진 겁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이 내용처럼 앞으로 주가에 영향이 갈 만한 추가적인 내용과 함께 우리가 삼성전자라는 시장 안에서 어떻게 수익을 극대화시켜 볼 수 있을지 이 대응 전략 또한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자, 차트로 돌아와서 삼성전자 지금 구월부터 지금까지 굉장하게 급격하게 상승을 만들어주면서 어제 구만 칠천오백 원이라는 역사적 신고가까지 만들어줬습니다. 자, 우리가 상승한 건 눈에 보이는데 왜 이러한 상승이 나왔는지가 좀 궁금하시잖아요. 상승할 때 매수하실 건가요? 우리가 한두 번 겪은 게 아니죠. 상승할 때 매수하게 되면 매번 물리기만 합니다. 자, 우리는 이 상승이 나오기 전에 어떠한 시그널이 있었는지 이런 걸 항상 확인해 보면서 예측을 하셔야 한다는 거예요. 차트와 수급 그리고 재료만 살펴봐도 우리가 상승에 대한 시그널을 찾을 수가 있다는 겁니다. 자, 보면 삼성전자 오월부터 칠월까지 이 등락을 반복해 오면서 상승을 만들어 왔어요. 이후 팔월 한 달 동안은 더 오르지 못하고 횡보를 이어갔죠. 자, 그 이후에 구월부터 강력한 상승을 지금까지 만들어주고 있단 말이에요. 자, 이거, 이 횡보 구간이 왜 나왔는지 이거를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. 자, 오월부터 칠월까지 상승을 이어오면서 개인 투자자분들도 여기서 많은 물량의 매수를 하셨겠죠. 외인과 기관도 그걸 다 알고 있어요. 그럼에도 주가 계속 끌어올립니다. 일 차 목표가까지는 올라간다는 거예요. 이후에 어떻게 된다? 이 일 차 목표가에 도달했으니 바로 이 차까지 다시 올라가는 게 아니라 이 횡보를 만들어주게 되면서 여기서 많이 매수한 개인들을 털어내 줍니다. 자, 보면 거래량도 이 상승했을 때에 비해서 확연하게 줄어드는 모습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. 의도적으로 거래를 줄이는 겁니다. 여기서 끝인가? 더 안 올라가는 건가? 이러한 심리를 만드는 거예요. 세력은 개인이 많을 때 절대 주가를 올리지 않습니다. 왜냐하면 같은 주가를 올릴 때도 개인이 많으면 더 많은 이 돈이 들어갈 수밖에 없으니까 최대한 적은 돈으로 최대한의 수익을 가져가는 방식이 세력의 전략이라는 거예요. 자, 그러면 이 같은 상승 이후에 팔월 이 같은 횡보 구간이 또 나오게 되면은 우리가 여기서 그냥 매수하면 되겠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계시죠. 하지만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. 자, 이렇게 쉬웠으면 모두가 지금 주식으로 돈을 벌고 있었겠죠. 우리가 수급과 재료도 꼭 살펴봐야 한다는 거예요. 자, 수급 보면 자, 칠월 볼게요. 상승을 만들어주던 칠월까지 한번 내려가서 보면 자, 여기 보겠습니다. 외인이 굉장히 많은 물량을 이렇게 연일 매수하는 모습을 우리가 확인해 볼 수가 있어요. 자, 그러면 이 이후에 팔월 횡보 구간에서는 어떨까요? 자, 조금 더 올라가서 자, 여기만 봐도 이 외인이 갑작스럽게 매수를 확연하게 줄이면서 거래량도 좀 많이 줄어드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. 자, 보면 개인들의 매도가 이때 많이 나온 걸 볼 수가 있죠. 자, 이걸 노린다는 거예요. 자, 그러면 지금은 어떨까요? 자, 지금 올라가 보서 자, 지금 이 상승에 외인들이 연일 굉장히 많은 물량을 매수를 했다는 겁니다. 자, 우리가 이렇게 종목마다 주 세력의 동향을 파악을 하면서 투자를 이어가셔야 한다는 거예요. 자, 다시 차트로 돌아와서 우리가 이 횡보가 언제까지 이어질지, 상승은 어디까지 할 것인지 이런 것들을 파악해낸다면 변동성이 큰 우리나라 시장에서도 남들보다 더 큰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겠죠. 자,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을 요약하자면 어떠한 종목이든 간에 우리 주식시장은 상승, 조정, 상승을 반복하는 N자형 패턴, N, N자형 패턴을 만들어 간다는 겁니다. 자, 그러면 우리가 이 조정 구간에선 수익을 볼 방법이 없는 걸까요? 아니에요. 우리가 이 고점과 저점만 확실하게 잡아나가면 고점에서 매도를 하고 저점에서 매수를 하면서 자, 이 최저점에서 매수하고 그냥 기다리시는 분들보다 더 많은 물량을 가져간과 동시에 수익을 극대화시켜 나갈 수가 있어요. 자, 한마디로 다른 사람들이 한 오 퍼센트의 수익을 가져갈 때 우리는 이십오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거고, 자, 이 사람들이 삼십 퍼센트의 수익을 가져갔다? 우린 최소한 백 퍼센트 이상의 훨씬 더 큰 수익을 가져가 볼 수 있다는 겁니다. 자, 물론 실제 그 상황에서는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데 여기서 더 올라갈지도 모르는데 팔라고 하는 거랑 반대로 주가가 내려가고 있는데 여기서 더 내려갈지도 모르는데 사라고 하는 거 쉽게 따라하기 힘드실 수 있어요. 자, 이게 맞나? 얘가 진짜 미친놈이 아닐까? 이렇게 의심을 하실 텐데 저는 이 타점들을 정말 기가 막히게 잘 잡습니다.
올해 들어서 지금까지 저를 믿고 따라와 주신 분들은 지금도 다 많은 수익을 보고 계세요. 근데 제가 계속 지금 이 라이브 방송에서만 여러분들에게 타점을 드리다 보니까 지금 방송 싱크도 좀 밀리고 실제로 이렇게 주가가 더 올라갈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제 신호를 무시하고 혼자 하시다가 이 타점 지나가고 나서 대응을 하시는 바람에 물린다거나 손해를 보신 이후에 저를 다시 찾아오신단 말이에요. 자, 제가 이게 너무 답답해서 이제는 방법을 바꿀 겁니다. 확실하게 여러분들을 도와드릴 거예요. 자, 어떻게 할 거냐? 제가 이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 있죠? 자, 이거를 문자로 그냥 직접적으로 여러분들께 다 전송을 해드릴 겁니다. 잠시 제 연락처 위 하나 띄워드릴게요. 공일공 팔오칠일 오공육공. 자, 제 번호로 삼성전자니까 삼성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주세요. 자, 이렇게 문자가 오면 제가 이 영상을 보시고 문자를 보낸 구독자분인 걸 확인할 수가 있으니까 따로 이 연락처 저장을 해둘 겁니다. 그리고 제가 이 저장한 구독자분들께 단체 문자로 이 실시간 타점을 장중에 전부 다 보내드릴 거예요. 자, 이게 방송보다 훨씬 더 빠르고 확실하게 대응하실 수가 있겠죠. 제가 이렇게 알려드리는 만큼 여러분들 하나만 해주실 게 있습니다. 바로 구독과 좋아요, 이 정도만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. 그러면 제가 앞으로도 더 많은 주주분들을 도와드리면서 이런 영상 많이 만들 수 있으니까 꼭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또 근데 이러면 너가 그렇게 잘하면 혼자 하면 되지 왜 굳이 이렇게까지 다른 사람들을 알려주려고 하냐, 이런 말씀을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. 맞죠? 저 혼자 해도 수익 벌 수 있습니다. 자, 그런데 저도 예전에 이 코로나가 막 시작했을 때 있죠. 자, 이때 주가가 상당히 크게 빠지면서 저도 큰 돈 잃어봤습니다. 그때는 이런 유튜브 채널 없었고요. 저 혼자서 책을 구매해서 이 책을 보면서 투자를 했었어요. 그래서 계좌를 회복하는 과정이 정말 어려웠습니다. 저희 코로나 때 어떤 주식이 올랐나요? 처음에는 바이오, 여기에 많은 사람들이 몰리면서 이 바이오주가 급등을 했어요. 그런데 저는 이때 제지나 택배 이런 곳에 투자를 했습니다. 자, 왜냐면 코로나가 터지니까 사람들이 집에만 머물잖아요. 자연스럽게 배달과 택배가 늘어날 수밖에 없는 상황이니까 이 택배는 당연히 올라주는 거고 택배를 포장하는 제지회사도 함께 급등을 만들어줬습니다. 제가 이것들로 계좌를 회복해냈어요. 근데 왜 아까 전에 어려웠다고 말을 했냐? 이 종목을 찾는 과정이 정말 어려웠다는 거예요. 자, 택배, 제지가 오른다는 건 알겠어요. 근데 이게 종목마다 전부 다 등락폭이 다르잖아요. 그래서 꼭 기업 분석과 기업 가치를 판단하고 진입을 하셔야 한다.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. 제가 그때 경험을 바탕으로 지금도 좀 혼자서 힘들게 주식을 하시는 분들 계시는 걸 다 아니까 이 라이브 영상으로나마 여러분들을 도와드리는 겁니다. 자, 여러분 혼자 하지 마세요. 우리가 이 주식을 할 때 듣고 보면서 배울 이 선생님, 이것도 중요하죠. 하지만 이것과 별개로 파트너 있죠. 함께 수익을 벌고 기뻐할 수 있는 이 파트너가 정말 중요하다는 겁니다. 혼자 하면 굉장히 외로워요. 심지어 이 잘못된 판단을 정정해줄 사람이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손해를 볼 확률도 굉장히 크단 말이에요. 자, 제가 여러분들께 이 선생님도 되어드리고 파트너도 되어드리겠습니다. 제가 꼭 도움을 드릴 테니까 우리 함께 해보자고요.
아, 그리고 제가 기존에 우리 구독자분들 위해서도 선물을 한 가지 준비해 왔는데요. 다른 게 아니라 종목을 한 가지 가지고 왔습니다. 자, 이 종목이 에스엠알과 연관이 있는 종목인데요. 에스엠알과 연관이 있다고 하면은 다들 원전 관련주를 먼저 떠올리세요. 근데 제가 가져온 거 원전 관련주가 아니고 보안 관련주 가지고 왔습니다. 자, 이 에스엠알과 원전 두 가지의 차이점을 알고 계시는 분들은 지금 이 보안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 또한 알고 계실 텐데, 자, 오늘은 이 수많은 보안 관련주 중에서도 급등이 임박한 특정 종목 한 가지 어렵게 가지고 왔으니까 당장에 좀 시드가 부족하다고 하시더라도 이 종목을 미리 알아가신 다음에 앞으로라도 이 종목을 통해서 큰 수익 가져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지금 미국에서 매우 필요로 하고 있는 이 원전과 에스엠알 두 가지의 차이점을 알고 계신가요? 자, 원전은 한두 곳에 대규모로 건설하는 반면에 에스엠알은 수십 곳에 소규모로 모듈식 건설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가장 큰 차이점이 바로 원전은 물리적 보안, 에스엠알은 사이버 보안이라는 점인데요. 자, 이 에스엠알 대부분 에이아이 자동 제어나 원격 모니터링, 아이오티 센서 등 보안에 굉장히 취약한 것들을 사용합니다. 자, 그래서 이 이유와 미국에서도 이 보안 규제를 강화하려고 이 원자력 보안 프레임워크를 법제화하고 있어요. 자, 이 에스엠알이 도입될 가장 유력한 장소가 어딘지 아시나요? 바로 군사기지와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, 이 두 장소에 가장 먼저 도입이 될 텐데, 이 장소들 전부 다 기본적으로 최고 수준의 보안이 필수적으로 요구되는 장소예요. 자, 여기 들어가는 순간 전력만 공급하는 게 아니라 군사, 핵물질, 전력망 등 이것들을 통합적으로 전부 방어를 해야 한다는 겁니다. 자, 이 보안이 선택이 아니라 전제 조건으로 이루어져야 된다는 거죠. 자, 차트도 한번 보면, 자, 이 차트 인벤티지랩이라는 종목입니다. 자, 이 앞쪽 구간에서 바닥 대비 주가가 세 배나 올랐어요. 자, 그리고 나서 주가를 누릅니다. 누르면서 뭘 하냐? 이런 하락형 매집 패턴을 좀 보여준다. 올리면서 매집을 하고 누르면서 들어왔던 사람들 손절을 시키면서 또 한 번 이렇게 매집을 하는 거예요. 자, 그리고 뒤에서 뭐 합니까? 이 구간에서 물량을 다시 잡아준다. 이게 이상하다는 거예요. 애초에 여기서 물량을 던진 거였으면 다시 여기까지 주가를 끌어올리지 않습니다. 자, 그리고 나서 이 종목 어떻게 됐죠? 자, 여기서 좀 흔들어준 다음에 슈팅 강하게 나왔죠. 자, 이 아래 구간에서부터 여섯 배에서 일곱 배까지 올라간 겁니다. 자, 제가 말씀드리는 종목도 이것과 굉장히 비슷하게 흘러가고 있어요. 자, 보여드릴게요. 지금 이렇게 똑같이 하락 매집을 진행하고 나서 바닥에서 추가 매집을 한 후에 이렇게 상승할 준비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. 자, 매집을 정말 오랜 기간 했기 때문에 강력한 상승을 만들어줄 수밖에 없다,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고요. 자, 거래량을 봤을 때 내려올 때의 거래량이 이 정도예요. 자, 그런데 지금 이 바닥에서 거래량이 이 정도나 터졌단 말이에요. 자, 이평선도 보면 이 장기 이평선 또한 위로 돌리고 있습니다. 자, 상승 탄력이 나오기 일보 직전이라고 볼 수 있는 거고, 나중에 못 잡으면 정말 크게 후회하실 겁니다.
자, 지금 이 종목 미리 담아놓으면 앞으로 팔백 퍼센트 넘는 수익을 무조건 가져갈 수밖에 없거든요. 자, 제가 지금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위에 있는 번호 공일공 팔오칠일 오공육공 제 연락처로 히든 두 글자만 문자로 남겨주시면 제가 바로 알려드릴 거고, 자, 이 종목 에스엠알과 연관된 해킹 공격 시뮬레이션을 전문적으로 다루는 기업인데요. 자, 이 에스엠알이 운영 중지 시 어떻게 될까요? 막대한 피해를 볼 수밖에 없죠. 자, 그래서 여기에 필수적인 보안 테스트를 제공하는 기업이 바로 이곳이라는 겁니다. 자, 이거 지금 잡으셔야 돼요. 기회는 두 번 다시 오지 않습니다. 자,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. 공일공 팔오칠일 오공육공 제 번호로 히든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 종목에 대한 정보와 함께 수익 극대화를 위한 대응 방법까지 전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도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다음에는 더 알찬 종목과 함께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주파수였습니다.